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캐딜락 씨티포 스포츠 모드입니다. 어, 스포츠 모델이고요. 이십일 년식 칠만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보증기간 남아있고요. 그 차량 외관이랑 실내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고요. 헤드라이트랑 지시등, 안전문길, 네, 와인 색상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고요. 뒷좌석도 깔끔합니다. 혼자만 타셨습니다. 차는 굉장히 깔끔하죠? 뒷모습이고요. 네, 트렁크도 넓습니다. 자, 한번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주행거리 칠만 칠천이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지원되고요. 양방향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방 감지기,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은 좌측에 있고요. Around view는 없지만 에이치유디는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선루프 들어가고요. 블랙박스, 그리고 메모리 시트. 네, 옵션은 요즘 나오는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어, 이 차량 일 인 신조에다가 제조사 보증 남아 있으니까 어, 문의 주시면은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이상 승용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